반갑습니다. 아니 이거 요즘 브롤 훈석이랑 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아니 좀 깜짝 놀랄 일이 생겼습니다. 만년 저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던 쉐어님이,
예? 그때 몇 대 0으로 지셨다? 몇 대 0으로 지셨지 그때? 3대 4대 0.
아 저 그 쉐어님 아직도 그 옛날을 못 잊으셨나 본데 저는 신화를 올라간 지가 좀 한참 됐거든요.
한참 됐는데 왜 아직 신화 1에서 머물고 계시죠?
안돼!
<laughs>
그것만은. <laughs> 아니 제가 한 100판을 했을 거예요. 근데 진짜 이거 신화부터가 진짜더라고요. 아 근데 쉐어님이 신화 1을 또 찍으셨네요. 저는 만년 다이아에 계시길래 아 요번 시즌.
아니 근데 저는 다이아 있던 게 아니라 저는 잠깐 경쟁전 안 하고 있다가
네네. 아 그래요? 아니 뭐 어떨 때 보면 다이아 3이고 어떨 때 보면 다이아 2고 막 이러시길래 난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아예 말고 아니 그때 저 골드에서 내려 끌으신 게 누구시더라 잠깐만.
그때와 저는 다릅니다, 쉐어님.
아 저도 지금 그때 이후로 제 브롤러 폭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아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참고로 쉐어님 덕분에 막 펄, 나니 이런 거 하기 시작했어요.
아 같이 안 하면 안 될까요?
예?
<laughs>
그러면은 일단 경쟁전 바로 돌리긴 그렇고 좀 손도 풀 겸 듀오 showdown 한번 갈까요? 캐릭터 뭘로 가실 거예요?
상대 픽을 상대 픽을 못 보는구나.
그렇죠. 아 이거 아니 경쟁전 몇 판 돌렸다고 뭐 벌써 다 잊어버린 사람처럼 왜 이러...
아 저는 보로 가겠습니다. 보.
어? 보를 한다고요?
아 저는 보로 올라왔기 때문에 보로 올라왔어.
좀 의외인데 이거? 그럼 저도 좀 약간 의외의 픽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아 보. 어떤 거죠?
저 그러면은 아니 저 지금 보고 있어요.
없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다가 내가 깔아둘 테니까 위험한데 들어오세요.
예예.
지뢰 쪽으로. 오케이?
예예.
큐브를 많이 못 먹었지만 대를 잡고 먹으면 되거든요. 자, 대를 제가 유인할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뢰 쪽으로 유인하겠습니다.
유인하시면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위에 체스터. 자, 지뢰 쪽으로, 지뢰 쪽으로, 지뢰 쪽으로, 지뢰 쪽으로, 지뢰 쪽으로, 지뢰 쪽으로.
막 날려, 날려, 날려.
그래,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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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아니 대형 사고, 대형 사고. 아 잠깐만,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쉐어님이 오더 내리니까 뭐 게임이 안 되는데?
같이 못 하겠는데.
아니 저도 같이 못 하겠는데요?
<laughs>
아 제가 본캐를 안 꺼내서 그래요. 사실 이거 연습하는 애라서.
본캐를 끌어주세요. 예.
아 본캐 꺼낼까요?
아, 네네네네.
예, 저 준비 완료요.
아, 뭘 멜론이요?
<laughs> 예, 본캐입니다. 아 보여주면 되잖아.
아, <laughs>
본캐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오케이. 일단 여기서. 자, 일단 저는 여기서 그렇지. 자, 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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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델리우스, 코델리우스.
바로 잠깐만. 아 코드를 잘렸어.
설마 지는 거 아니야? 코델리우스.
졌어요. 한 대만 때리면 됐네.
설마 코델리우스
한 대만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보 토템 이거 기능이 뭐예요?
네?
<laughs> 뭐예요?
궁극기 빨리 채워주는 거잖아. 아니, 잠시만요.
아, 궁 빨리 채워주는 거구나. 아, 진짜 약간 아니 제가 그 익숙치가 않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것까지 설명해줘야 돼요? 솔직히 이거 모티스. 자, 모티스. 자, 이거 빨리 지금 우리 궁극기를 좀 채워야 돼요. 자, 멜로디 궁, 궁을 돌진궁을 쓰시네? 아니, 잠시만.
잠깐만. 아니 뒤에 상자가 막혔어.
아니, 잠시만. 아니, 나 여기, 와, 나 이거 같이 못 하겠는데, 오늘.
뒤에 상자가 막혔어. <laughs>
아, 잠시만. 이거 나 그나마 좀, 아, 쇼다운까지 왔는데, 이거 지금 큐브가 적어가지고, 아, 저기 15, 아, 코델리우스 15개예요.
아 showdown 왔잖아. 2등 왔잖아요. 부활 좀 기다려줘요. 아 부활 좀 기다려줘요.
이거 큐브.
이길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갑니다.
일단, 자, 일단 살았고, 자, 견제, 견제.
저 갑니다. 자, 지금 벌써 맞추죠? 맞추죠?
아, 견제 좀 해줘. 뒤에 와서 견제 좀 해주시면서, 일단, 아, 이거, 자,
아, 자, 야, 이기겠네. 잘하면 이기겠다.
잘하면 이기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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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와! 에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아, 현이. 아, 멜로디를 괜히 했네. 그래도 야, 2위 하고 이건 역시 신캔데도 2위 하는 저의 모습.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적응력 진짜 지렸다. 자,
팀을 나갔습니다.
아이 시원해! 아 잠깐만, 아이 진짜 제대로 하기.
<laughs>
제가 또 아까 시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아니 마인드가 달라져요.
아, 나 잠깐만. 아, 나 이거 같이 못하겠어. 경쟁전. 아, 잠시만.
경쟁전 하면 진짜 마인드 달라져.
나 방금 돌진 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경쟁전 한번 바로 가보실까요?
아, 바로 가죠. 바로 가죠.
예. 뭐 오늘 신화 3까지 올라가면 되겠죠?
겜브링님, 다이아 3 안 가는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laughs>
저 크로우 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크로우요.
하이스트. 아, 저는 다이나마이크 가겠습니다.
뭐. 그러면 저는 나니 할까요? 크로우 할까요?
아니, 크로우가 잘 부시나 이거를?
아, 지금 레온가요?
아,
레온?
아니야, 그냥 크로우 가세요.
아, 나 크로우 보여줄게요. 아, 크로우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제가.
시작하자마자 가운데 골목길에다 제가 그 스턴 넣을 테니까 가가지고 죽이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쵸?
아, 뭔 말인지 알죠? 파란색 스타를 먹을 때.
다이너마이크 가젯 알죠, 그쵸?
예, 알죠.
오케이.
예.
어차피 지금 다 가운데로 나오잖아 지금.
아, 이거 맞다.
오케이.
이거 <laughs> 그거 별 먹는 거 아니지, 참. 아, 오케이, 알았어.
저기요. <laughs> 자, 가젯.
에드거는 근데 제가 카운터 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자, 제가 가젯 썼어요.
예, 오케이.
가젯 썼어요.
예.
자, 스턴 누르고. 자, stun, stun.
너 느리게 했어, 느리게 했어. 오케이, 컷!
아, 방금 스턴.
컷!
방금 봤어요? 스턴 제대로 넣은 거?
야, 근데 진짜 대박이었어, 대박.
그리고 내가 지금 궁 써가지고 궁 거기다 맞출게요. 궁 써가지고 궁 거기다 딱 맞춰주면서 잠시만, 궁 안 맞췄네.
저도 그리고 지금 느리게 했거든요. 죄송한데 저.
잠시만.
아, 잠깐만.
<laughs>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아, 뭐야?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초반에 우위를 가져갔는데 잠시만, 이거 초반에 우위를 가져갔는데 이거 털리고 있어.
아, 자. 지금부터 우리가 우위 가져갈, 지금부터 우위 가져갈 거예요.
잠시만.
크로우 진짜 모르시나 본데 한 방이 있어요.
이번 판 망했어.
한 방이.
이번 판 망했어.
아니에요.
잠깐만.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몰라? 잠깐 가기만 하면 돼요. 가기만 하면 돼.
아, 오케이. 자, 언제 가죠?
아, 지금 하이퍼차지 씁니다.
까마귀 언제 가죠?
깍! 깍! 하이퍼차지 깍!
좋았어.
샷!
좋았어. 가! 와, 좋았어.
데미지 맞죠? 데미지 맞죠? 데미지 맞죠?
야, 그렇지.
아, 뭐야 이거.
62% 뭐야?
아, 순식간에 깎았다니까요.
62% 뭐야, 이거? 와, 대박인데?
내가 올라가야 돼.
그 다음 제 거 갑니다. 그 다음 제 거 가요. 자, 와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그 다음, 제발, 제발. 아!
아이씨.
아, 근데 처음에 우리 시작이 좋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
근데 거기서, 안 죽었어야 되는데.
아, 처음 시작 좋았는데. 아, 제가 너무 몸을 안 사렸어요. 이번에 좀 사리면서 하겠습니다. 뻥치시죠?
아, 진짜. 아, 제가 느리게, 이거 느리게.
아, 나 벌써 죽었어. 나 왜 죽지? 느리게 만들어, 느리게 했어.
나이스, 좋았어. 우리 할 수 있지, 맞아.
자, 올라가야 돼. 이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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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laughs> 올라,
아, 뭐야? 아, 제발. 아, 제발.
네, 너무 아깝다, 와.
야! 와!
아, 내가 그리고 희망을 봤어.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그게 나쁘진 않았는데 결과 좀 볼게요.
와,
와.
잠깐만.
아.
우리 팀 벨 딜 실화냐, 이거?
와, 씨, 뭐 혼자서 벨 우리 욕 겁나 했겠는데요?
<laughs> 아니, 방금 진짜 나쁘지 않았어요, 우리.
아, 진짜 나쁘지 않았어요. 녹아웃. 와, 이건 제가 죄송한데 나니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 괜찮다고 보는데 저는?
저 안젤로 해도 되나요?
안젤로 하면은 끌 거예요 그냥.
아, <laughs> 잠깐만, 저 크로.
크로우로 한다고?
아, 사실 레온 하려다가 지금 못 눌렀어요. <laughs>
터진 건가요 지금? 아니 너무 모르시네.
자, 일단은 저는 독부터 좀 붙여줄게요. 자, 독부터, 일단 독 붙여줬기 때문에, 와우, 역시.
벌써 킬했죠? 벌써 킬했죠? 제가 그냥 나니 그 자체예요.
아, 근데 방금 제가 또 이 양념, 예?
잠깐만, 펄이 갑자기 튀어나온. 됐어, 됐어. 좋아, 좋아.
다행이다. 와, 우리 팀 아, 이겼어.
2대1. Nice, nice, nice.
이거는 갈 필요 없어. 이거는 무리해서 갈 필요 없어. 그렇지, 좋았어.
아, 깔끔했습니다.
딱 양념만 해주면서 적절하게.
아, 좋아요. 각자 뭐 1인분만 해주니까 끝나네요.
오케이. 아, 그럼요. 해주시고 지금 독 걸린 친구들 위주로 잠시만.
궁, 궁, 궁. 야, 나 죽어서.
자, 그냥 죽겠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죽을게요.
예, 그냥 죽으세요. 예.
아, 이거.
괜찮아요. 저 요번에 궁 있거든요. 저 요번에 궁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자, 궁 쓸 때 말 좀 해주세요. 저도 같이 궁 쓰게.
지금 쓸게요. 자, 궁.
오케이.
나니!
나니? 잠깐만요.
뭐야?
잠깐.
뭐야?
왜?
궁 왜 터졌어?
아, 어디다 쓴 거야?
아니, 궁, 야, 스프레 가려서 저거.
<laughs>
아니, 궁.
야, 우리 죽는다.
자, 나니 한 번 더 쓸게요.
오, 나이스. 오, nice.
나니!
Nice.
오케이, 잡았죠?
썼어?
스파이크 잡았죠?
잡았어. 자, 올라간다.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니, 크로. 자, 크로.
오케이, 크로우 보여주나요? 크로우 보여주나?
자, 느려지게 만들 거야, 느려지게 만들면서 부르는 같이.
아, 보여주십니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 근데 우리 좀 호흡이 잘 맞는다, 진짜.
아, 그럼요.
와, 확실히 이게, 와, 다르네.
아이. 제가 펄 받고 있고요, 위에.
예, 예. 좋아요.
자, 펄 받고 있고, 잠깐만, 가운데 와가지고.
좀 충분해요, 충분해요. 완전 몰아세웠거든요? 자, 예, 침착하게, 예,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오케이. 오, 나 위험하다. 체크 채우고, 저.
폴 봐, 폴 봐라, 폴 봐라, 폴 봐라, 폴 봐라.
자, 펄.
폴 컷, 폴 컷.
나이스 펄 너무 좋았고.
자, 그럼 나니 갑니다.
자, 오케이.
나니!
이러면은 가가지고, 나이스.
나니! 피버, 피버 보여줘? 아, 오케이, 컷.
와.
아.
나니 너무 잘하시는데?
제가 사실 나니만 했거든요. 다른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아. 자, 느려지게. 자, 느려지게 만들었기 때문에 주기 딱 좋습니다.
자, 컷! 펄 컷!
그렇지. 와. 어땠어요, 우리 저의 supporting.
와, 진짜 환상조합이었다. 대응할 수가 없는 그 조합.
아이, 그니까, 이거. 아, 자, 미스터 P 포기했어요. <laughs> 잠깐만요.
와, 나니!
와. 야, 나니?
피버, 피버! 이거예요, 이거.
예?
잠깐만. 잠깐만. 셰어님.
아, 설마.
셰어님. 왜 죽었어요, 방금?
아, 저는 그냥 너무 신나가지고 들어가다가 그냥.
방금 왜 죽은 거죠? 저 그냥 막 던졌는데, 그냥.
<laughs> 잠깐, 아, 근데 이게 질 수가, 아, 역시.
하지만 우리 편이 정리한다. 아, 깔끔하다, 진짜.
아, 근데 브록 잘해요. 진짜 브록도 잘하거든요?
이 양반 잘하네. 잠깐만, MVP는?
와. 와.
저 따봉 안 주시나요? 근데 따봉이라도.
<laughs> 나 브록 줬는데요?
예. 따봉 하나 드릴게요. 그래도 잘하셨으니까. 지금 한 판 졌고 한 판 이겼고 깔끔하게 세 판 갑시다.
아, 네네네. 갑시다.
셰어님 많이 늘었네. 예전만 해도 그 막 벌벌 떨고 그랬던 거.
<laughs> 핫존. 아.
핫존이다. 나 투척 해야 되나?
저 같은 경우에는 그롬 갑니다.
예? 그럼 간다고요?
예? 아, 저만 믿어보세요.
난 뭔지도 무슨 캐릭터인지. 아니 근데 캐릭터 풀이 진짜 넓어지네.
아, 저는 거의 다 할 수 있어요, 캐릭터.
저도 그냥 보여드릴게요. 저 메인 픽이 있거든요, 저도.
아니, 네?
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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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하지마, 형 하지마,
아니 왜? 아니 진짜 괜찮다. 아니 진짜 괜찮아. 아니 진짜 괜찮다니까. 아니 왜 사람 못 믿어 진짜. 아니 아니 얘 지금 티어 11이에 티어 11 괜히 아니 괜히 아니 다치 아니고 아니 진짜 아니 진심인데
아, 형 하지마, 하지마, 형 하지마. 아, 형 하지마. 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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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치, 제발, 제발 사장님, 제발 다치 부탁드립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다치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발요.
해. 아니 쉐어님 진짜 한 번만 믿어보세요.
<laughs> 자, 제가 딱 말씀 예언 드릴게요. 시작하자마자 제가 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진짜?
시작하자마자 보세요.
오른쪽 왼쪽 어디?
오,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왼쪽. 오케이 좋아 좋아요.
오케이. 자, 콧물 모으면서 오세요.
뒤에 supporting 할게요. 예예. 여기서 모으면 안돼. 여기서 모으면 안돼. 지금 모아야 돼.
야야야야야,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 시작. 자, 지금 바로, 자, 바로 킬, 바로 킬 갔는데, 바로 킬.
모았어.
아, 맞죠?
오 뭐야!
이겁니다. 이게 바로 이게 맵에 따라서 이동적으로 플레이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저 바로 킬 했거든요. 저도 킬했습니다.
타라 잡을 수 있고요.
완전 지금 얘 피해. 오케이 좋았고.
자, 와가지고 잠깐만 여기 내리면서 잠깐, 자, 타라.
타라 잡을 수 있나? 타라 못 잡겠죠?
타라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타라 잘 가라, 잘 가라, 타라.
예.
자, 와가지고 타라 잡아주세요.
잘 가셨네.
자, 타라 잡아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자, 타라 잡았고요.
와, 제가 양념 다 해놨죠, 그렇죠?
예, 뭔 소리예요?
아, 근데 방금 나 잘했다, 그치? 좀 잘했는데.
아, 좀 잘하긴 했어요. 지금 근데 처음 시작하자마자 진짜 잡는 거는 솔직히 좀 놀랬어요, 제가.
인정, 인정, 인정. 아, 그니까요. 이거거든요. 자, 이거 좀만 밟으면 이기거든요. 자, 그렇지, 그렇지.
자, 포코.
바로 승리. 자, 8, 4, 8, 9, 10.
아, 이거 거의 다 잡았는데. 아, 오케이, 좋았어.
와우.
오, 나이스. 아, 근데 그롬 잘하는 거 인정.
<laughs> 아, 방금 기세를 확 갖고 왔잖아요, 제가.
요거 인정. 근데 저 행크는 어때요? 행크.
Supporting 좋았어요.
그 나쁘지 않았죠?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갈게요, 또 갈게요.
자, 여기서 바로 또 타라.
오른쪽 혼자서 그냥 막아버릴게요.
바로 또, 자, 다 잡았죠? 그거 제가 또 여기서 도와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컷, 저도 컷, 저도 컷.
오케이, 좋았고. 자, 바로 또 다 잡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바로 또 광역기 넣어주면서 쫓아냈죠, 그쵸?
아니, 그럼 그 자체인데요?
아, 그럼요. 에이, 이거지.
오케이, 방금 저 딜 봤죠? 와, 근데 진짜 호흡이 잘 맞다, 이거.
그니까. 아, 근데 우리 이거 같이 하면은, 자, 왼쪽 가가지고 땅 밟으러 갑시다, 그냥.
전설 가겠는데, 그냥? 자, 예.
자, 우리 팀 가가지고, 그렇지, 여기서 지원해주면서, 나이스.
좋아요.
자, 타라 보내주면서, 자, 마무리 딱 보내주면서, 그렇지.
자, 저 한번 쫙 모았다가, 뿡! 궁 한번 써주고, 오케이, go!
자, 겜브링이 밟아주면서, 나이스. 승리. 와우. 깔끔했다. 와우.
와, 진짜 깔끔했다.
와우. 최대 피해 8만.
와, 저도 좀 피해 좀 봐주세요. 저도 나쁘지 않죠?
7만. 오, 나쁘지 않았어요.
행크가 이거 괜찮다니까요, 진짜?
아니, 근데 이 진짜, 그동안 좀 랜덤 큐만 하면서 좀 약간 외로웠거든요?
예. 아, 저도요.
아, 근데.
시원님, 마스터 갈까요?
네네. 아니야. 일단 여기서 헤어지시고요. <laughs> 와, 근데 우리 오늘 멋졌다.
아 진짜 괜찮다. 예. 시원님, 종종 요 접속해 계시면 초대 좀 하겠습니다.
와. 예.
예? 아, 초대 좀 하겠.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